얼마 전 압구정 라운지에서 실전 코칭 했었을 때 썰이야. 이 이야기는 유튜브 채널에서 처음 공개하는 거니까 귀 쫑긋하고 들어봐. 이날 수강생 동생이 정말 찐으로 마음에 드는 트와이스 사나필 존예랑 잘 돼서 분위기가 좋았어. 나한테 카톡으로 형 이상형이라 말도 안 나오는데요? 일단 배운 대로 차근차근 해볼게요. 라고 긴급톡이 왔을 만큼. 그래서 긴장감을 뒤로 하고 잘하더라고. 내가 옆에서 봤는데 수강생이 알려준 대로 이상형 주제로 얘기도 순조롭게 흘러갔어. 근데 가만히 들어보니까 뭔가 대화가 계속 되는데 진전이 없는 그런 필. 운전할 때 기어 1단에서 안 올라가는 느낌 있잖아. 뭔 말인지 알지? 될 것 같은데 그 선을 넘지 못하고 감정적인 진도를 못 나가는 상황. 그때 내가 살짝 둘 사이에 있다 코칭 겸 윙풀에 들어갔어. 이렇게. 형 저번에 너랑 목욕탕 갔을 때 찐으로 놀랐다. 왜 이렇게 마른 몸에 반전이 있는 거냐. 진짜 너는 축복받은 유전자다. 그날 너가 목욕탕 1 티어 피지컬이었다고. 이런 식으로 약간의 호들갑 플러스 너스레로 같이 한 술자리에서 수강생 동생을 띄워줬다고. 그러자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 수강생 옆에 있던 그 여자의 표정이 순식간에 발그레지고 내가 수강생 동생한테 신호를 주니까 수강생 동생이 배운 대로 여자한테 아, 왜 이렇게 은큼하냐고 놀리니까 말은 아니에요 라고 수줍게 말했지만 역시나 얼굴에 화색이 돌고 수강생 동생한테 놀리지 말라는 듯이 팔을 살짝 때리는 행동을 보이며 이내 어깨를 쓰담쓰담 계속 해주는 거야. 이럴 때 여자의 반응을 잘 봐야 돼. 말은 아니에요 라고 했지만 얼굴은 빨개지고 먼저 스킨십까지 했잖아. 이게 뭐야? 바로 말과 행동이 일치하지 않는 이중 신호야. 여자들은 직접적으로 말하는 것보다 이런 간접적인 신호로 속마음을 표현하는 경우가 많아. 그 순간 나는 띵 하고 알았지. 아, 내가 이제 멍석만 깔아주면 게임 끝나겠구나 라고. 그리고 예상대로 멍석 깔아주면서 니나원 수제 바운스 루틴으로 10분도 안 돼 둘만의 장소로 번개처럼 이동시켜줬어. 나중에 좋은 시간 보내고 형 오늘부터 1일 하게 되었어요. 생애 첫 여친 이상형이네요 라고 감사톡까지 받는데 또 한 번의 뿌듯함을 느꼈다고. 이 수강생은 내 코칭을 받기 전에는 모쏠이었어. 지금은 원하는 여성 90% 이상 대화만 하면 호감 쭉쭉 뽑아내고 있다고. 설마 이 대목에서 배 아파 영상 나가려고 하진 않았겠지? 잠깐만. 이제부터 나오는 내용은 내가 15년간 연구하고 2000명 이상의 수강생들의 뜨밤 성공률을 7배 높인 방법이니까. 자, 다들 썸네일에서 봤겠지만 오늘의 주제는 바로 여자가 자신의 몸을 허락할 때 무조건 보내는 신호야. 여자는 말로 직접적으로 표현하진 않아. 미묘한 신호로 자신의 마음을 포장해서 전달하지. 마치 암호 같은 거야. 암호를 해독하지 못하면 메시지를 받을 수 없는 것처럼 우리도 여자의 신호를 읽지 못하면 기회를 놓치게 돼. 그 중에서도 가장 확실한 신호 하나를 오늘 공개해볼게.
바로 성적 커뮤니케이션에 대한 긍정적 반응이야. 성적 커뮤니케이션이라는 게 뭘까? 많은 남자들이 오해하고 있어. 이건 단순히 야한 얘기를 하는 게 아니거든. 성적 커뮤니케이션은 서로를 성적 대상으로 인식한 상태에서 희희낙낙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는 대화법이지. 또한 진화심리학에서는 여성이 잠재적 파트너의 사회적 용기를 테스트한다고 봐. 성적인 대화를 능숙하게 이끌어가는 남성은 뭐야? 바로 사회적 상황에서도 자신감 있게 행동할 가능성이 높다는 신호로 해석돼. 좀 어렵게 느껴져? 자, 이걸 좀 더 쉽게 설명해 볼게. 물이 끓으면 수증기가 올라오잖아. 여자가 너에게 호감이 있다면 성적인 대화에서 특별한 신호를 보내. 예를 들어 단둘이 술을 마시는 상황이라고 쳐보자. 여자가 성적인 농담을 먼저 하거나 네가 던진 성적인 농담에 거부감 없이 화답하는 거야. 방법은 먼저 가벼운 스킨십으로 시작해. 예를 들어 웃으면서 어깨를 살짝 터치한다든지 농담하면서 팔을 가볍게 건드리는 정도. 그리고 그녀의 반응을 관찰해 거부감 없이 받아들이거나 더 나아가 그녀도 너를 터치한다? 이건 긍정적인 신호야. 다음으로 이중적 의미가 있는 대화를 시도해봐. 예를 들어 유튜브에서 너 같은 관상이 성욕이 많다는데 진짜인가? 이렇게 떠보기 질문. 이건 관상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것처럼 들리지만 실제로는 성적 뉘앙스가 들어가 있지. 만약 여자가 나 성욕이 없진 않은 것 같은데 싱긋 웃으며 대답한다? 이건 좋은 신호겠지. 영상 초반부에 알려줬던 실전 코칭 썰처럼. 그 여자는 축복받은 유전자라는 성적 암시에 발그레하면서도 말은 아니해라고 겉으로 부정했지만 비언어적 신호는 정반대잖아. 그치? 얼굴이 붉어지고 수강생의 팔을 살짝 때리는 선스킨십까지 이어졌으니까. 여기서 찐으로 중요한 핵심 포인트가 있어. 여자의 말과 행동이 불일치할 때는 항상 행동을 믿어야 돼. 왜냐면 말은 의식적으로 통제할 수가 있지만 얼굴 표정이나 몸의 반응은 무의식적으로 나오는 경우가 많아. 이건 그녀가 너를 잭스 가능한 사이로 인식하고 있다는 강렬한 신호야. 즉 여자가 말로는 거부해도 몸짓이나 표정으로 관심을 보인다? 그거는 비언어적 신호에 더 무게를 두어야 한다는 거지. 이제 여자의 신호를 좀 더 세부적으로 살펴볼게. 첫 번째, 얼굴 빨개짐. 성적인 대화에서 여자의 얼굴이 붉어진다면 이건 흥분 또는 긴장의 신호야. 두 번째, 가벼운 스킨십. 대화 중에 너의 팔이나 어깨를 만진다거나 장난스럽게 치는 행동은 신체적 친밀감을 형성하려는 시도야. 세 번째, 동공 확대. 관심 있는 대상을 볼 때 동공이 확대되는 건 자율신경계의 반응이라 속일 수가 없어. 그녀의 눈동자가 커졌다? 좋은 신호지. 네 번째, 몸의 방향. 대화할 때 그녀의 몸이 너를 향해 있는지 확인해. 특히 다리나 발이 너를 향해 있다면 무의식적으로 너에게 관심이 있다는 표시야. 중요한 건 이런 성적 커뮤니케이션이 이루어졌을 때 여자의 반응을 정확히 읽어내는 거야. 표정이 안 좋거나 명백한 거부감이 보인다? 절대 더 나아가면 안 돼. 항상 상대방의 동의와 편안함을 최우선으로 생각해야 돼. 하지만 오늘 우리가 이야기하는 긍정적인 신호, 미소, 발그레한 얼굴, 가벼운 스킨십 이 보인다면 이건 녹색 신호등과 같은 거야. 이때는 좀 더 과감하게 대화를 이어나가도 좋아. 그래서 여자가 그런 신호를 보내면 어떻게 해야 되라고 궁금해하고 있을 텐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주의사항이 있어. 여자가 신호를 보냈더라도 네가 행동하지 않으면 기회는 사라진단 말이야. 사실 여자가 미끼를 던졌는데 네가 성적인 커뮤니케이션에 응하지 못하잖아? 어떻게 될까? 맞아. 여자는 너의 남성성이 부족하다고 판단해 너의 가치를 낮게 평가한단 말이지. 이건 마치 축구 경기에서 골대 앞에 골이 저절로 굴러왔는데 슛을 안 하는 것과 같아. 기회는 한 번뿐이야. 놓치면 다시 오지 않을 수 있다고. 하버드 대학의 연구에 따르잖아. 사람들은 자신이 보낸 신호에 상대방이 적절하지 않은 반응을 했을 때 사회적 거부감을 느끼고 이후의 상호작용에 더 방어적이 된대. 특히 연애 상황에서는 이런 거부감이 더 강하게 작용돼. 한 번뿐인 기회를 다시 잡기가 훨씬 어려워진다는 거지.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첫 번째, 자연스럽게 대응하기. 여자가 성적인 암시를 했을 때 당황하거나 쑥스러워하지 말고 자신감 있게 받아쳐. 예를 들어서 너 혹시 SNL 애청자야? 왜 이렇게 드립이 자연스러워? 라며 장난스럽게 대응하면 좋아. 긴장한다는 느낌 없이. 두 번째, 대화의 수위를 조절하기. 처음부터 너무 노골적인 표현을 피하고 점진적으로 수위를 높여가. 상대방의 반응을 보이며 적절히 조절하는 거지. 세 번째, 비언어적 신호 활용하기. 말로만 하지 말고 시선 처리나 미소, 적절한 스킨십도 함께 사용해. 전체적인 분위기를 만드는 게 중요하다고. 그리고 여기까지 본 인내심 있고 연애 고수가 되고 싶은 열정적인 구독자를 위해 여자랑 성적 긴장감 높이는 실전에서 바로 쓸 수 있는 가상 시나리오 전략을 하나 알려줄 거야. 여자랑 분위기가 무르익었을 때 이 질문을 던져봐. 만약 내가 오늘 너랑 있을 때 아무것도 안 하면 넌 어떨 것 같아? 실망할 것 같아? 같은 가상의 시나리오. 이런 질문은 직접적이지 않으면서도 유머러스하게 상대방의 생각을 알아볼 수 있어. 여자가 이런 대화에 어떻게 반응하는지 주의 깊게 관찰하라고. 만약 그녀도 비슷한 톤으로 대답하거나 혹은 실망할 것 같은데 내가 여자로는 안 느껴져? 라고 성적인 커뮤니케이션을 좀 더 딥하게 하고 싶어하는 신호가 있다? 여자는 마음의 준비가 된 거야. 그리고 놓치지 말아야 할 중요한 점, 항상 playful하게 접근해. 너무 진지하거나 무겁게 접근하면 분위기가 어색해지니까 항상 장난스럽고 가볍게 마치 게임을 하듯이 접근하라고. 이건 심리적 안전망을 제공하는 거야. 상대방이 부담 없이 반응할 수 있도록 하게 만드는 거니까. 그리고 이런 playful한 접근은 여자가 너를 재미있는 사람으로 인식해 더 깊은 관계로 발전할 가능성을 높여줘. 결론! 여자가 자신의 몸을 허락할 때 보내는 가장 확실한 신호는 성적 커뮤니케이션에 대한 긍정적 반응이야. 이건 마치 자물쇠와 열쇠의 관계와 같아. 네가 던진 성적인 대화가 여자의 마음과 맞아 떨어지면 문이 열리는 거지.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건 여자가 미끼를 던졌을 때 너도 그에 맞게 반응해야 한다는 거야. 우물쭈물하다가 남성성 부족이라는 낙인이 찍힐 수 있어. 연애는 테니스 경기와 같아. 공이 너에게 왔을 때 쳐내야지만 게임이 계속되는 거야. 이게 타이밍을 놓치지 않아야 하는 이유지. 유혹에 있어서 내 프리미엄 수강생처럼 공식과 방법을 제대로 안다면 단 10분 만에 평범남이라도 모델급 여자와 뜸합을 초고속으로 보낼 수 있을 테니까. 단 한 번의 만남으로. 시간은 금이잖아. 연애도 고효율을 추구해야 한다는 거 잊지 말라고.
자, 이 영상으로 충분히 도움을 줬다고 생각하지만 유튜브 포맷 특성상 내 15년 연애 코칭 노하우, 모델급 여자 1000명을 유혹한 니나원 프레임 컨트롤 연애 기술을 모두 다 알려줄 수는 없어. 10분짜리 이 영상 끝까지 본 너에게만 특별한 선물을 하나 줄 거야. 현재 기간 한정으로 33만원 상당의 10분 만에 이상형 만나는 법 PDF를 무료로 제공하고 있어. 무료지만 유로급이라는 후기가 쏟아지는 이 PDF, 지금 네이버 카페 가입자들에게만 특별히 선물하고 있어. 언제 이 무료 증정 이벤트가 끝나 유료 전환될지 몰라. 기회 있을 때 잡는 럭키 가이가 되길 바란다고. 댓글 링크로 지금 바로 접속해 무료 선물 받아가길 바라고, 궁금한 게 있다면 댓글로 남겨봐. 새로운 영상을 제작하는데 소스로 체크해볼게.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를 하면 조니의 여친이 일주일 안에 생긴다는 건 안 비밀이니까 참고하고, 오늘은 여기까지.